아뉵다라삼먁삼보리는 우주와 우주 적멸법계 모두를 아우르는 이 우주와 온 법계와 하나가 된 경지의 깨달음 올시다. 지금 선불교에서 이야기하는 견성 깨달음. 이 견성은 우리의 아뉵다라삼먁삼보리에 견줄 수 없습니다. 아뉵다라 삼먁삼보리하고는 천지 차이입니다. 견성은 현상계를 낳은 본체를 보는 경계, 그래서 상당한 지혜와 깨달음을 얻는 거예요. 여기서 부처님의 아뉵다라삼먁삼보리를 증하려면 백천만 겁의 수행을 해야 됩니다. 그걸 아십시오. 견성, 소위 선불교에서 이야기하는 깨달음과 금강경에서 나오는 아뉵다라 삼먁삼보리하고는 천지차이 올시다. 아뉵다라 삼먁삼보리를 증하게 되면 삼명육통, 오안, 항하사의 신통, 삼매 백천삼매뿐만 아니라 대적정 삼매까지 중생의 업장소멸, 정화까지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깨달음의 지혜가 아뉵다라 삼먁삼보리인 거예요. 선방에서 이 목고해가지고 깨달은 것. 그건 이제 가장 기본이고 초보입니다. 그래서 스님이 10년 전에 깨달음은 붓다를 이루는 대장정의 시작일 뿐이다 하고 사자후한 거예요.